여러분, 무더운 여름이면 생각나는 쌈채소, 상추. 그런데요, 이 상추를 무심코 어떤 음식과 같이 먹으면 뼈가 약해지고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여성분들은 골다공증, 불면증, 변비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상추 섭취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상추의 진짜 효능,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 부작용과 주의사항, 그리고 뼈 건강과 숙면에 도움이 되는 상추 섭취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일. 상추의 효능. 천연 수면 유도제. 상추는 예로부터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쓰였던 채소입니다. 한방에서는 상추를 먹으면 심신이 안정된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실제로 상추에 들어있는 락투카리움 성분은 긴장을 풀어주고 잠을 부드럽게 유도합니다. 뼈 건강에 도움. 상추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형성과 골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폐경 이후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여성에게는 꾸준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변비 개선. 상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고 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화장실 가는 것이 힘든 중년 여성에게 아주 좋은 자연 치료제입니다. 체내 염증 완화. 상추에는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 염증을 줄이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 수분 함량이 높고 칼로리는 낮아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 식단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상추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TOP 삼. 우유. 상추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장에서 가스를 생성하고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특히 유당분해 효소가 부족한 사람은 복부팽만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유의 칼슘은 상추 속의 옥살산과 만나 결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돼지고기 기름진 부위. 상추는 담백하고 시원한 맛이지만 돼지고기의 기름진 부위와 함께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됩니다. 기름기는 소화 속도를 늦추고 상추의 찬 성질과 만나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한 중년 여성은 꼭 주의해야 합니다. 탄산음료. 상추와 탄산음료를 같이 먹는 경우는 드물지만 고기와 함께 상추쌈을 먹으며 탄산을 곁들이는 경우는 많습니다. 이 조합은 위산을 과다하게 자극하고 상추의 진정작용을 방해하며 가스를 더 많이 생성해 소화에 방해가 됩니다. 삼. 상추 섭취 시 주의할 점. 찬 성질로 인한 복부 냉증 유발. 상추는 찬 성질을 가진 채소이기 때문에 몸이 차가운 여성에게는 복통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리 전후 또는 냉한 체질인 분들은 생상추보다 살짝 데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우려. 상추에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미량 포함되어 있어 갑상선 기능이 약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혈압 주의. 상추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원래 저혈압인 분들은 오히려 기운이 빠지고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량만 섭취하세요. 사. 중년 여성을 위한 상추 활용법. 데친 상추 참기름 무침. 찬 성질을 줄이고 참기름에 지방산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지고 위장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상추쌈에 들깨가루 추가. 들깨가루는 칼슘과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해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상추쌈에 고기 대신 구운 두부를 넣고 들깨가루를 살짝 뿌려 드셔보세요. 상추김치. 상추를 살짝 절여 발효시키면 소화에도 좋고 장 건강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젓갈 없이 담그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어 중년 여성에게 부담 없는 반찬이 됩니다. 상추즙. 위장 강화와 변비 개선을 위해 아침 공복에 상추즙을 한 잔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 너무 진하게 만들지 말고 사과나 배를 소량 넣어 맛을 순하게 조절하세요. 오. 상추가 특히 좋은 중년 여성 건강 문제 세 가지. 폐경기 불면증. 상추의 진정작용은 수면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켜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갱년기 골다공증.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해 뼈에서 빠져나가는 미네랄을 막아주고 골 손실을 줄여줍니다. 복부비만과 변비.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하여 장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복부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육. 마무리. 상추는 분명히 우리 몸에 좋은 식재료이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같이 먹는 음식, 조리법, 몸 상태에 따라 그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 여성이라면 소화기 건강, 뼈 건강, 수면 건강을 모두 챙기려면 상추의 성질과 궁합을 제대로 이해하고 섭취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중년 여성의 건강을 위한 정보 정확하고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